네, 지금 골드 5에 공 5개입니다. 지금 승률이 많이 떨어졌죠? 6연승 이후에 지금 현재 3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 팀의 슈팅 가드였지만 제가 아무래도 빅이 라니스터 one big은 불안하니까 브루크로 바꾸셨네요. 브루크, 라니스터, 이정환. 상대팀은 저팔계, 권준호, 자, 파워포워드, 자, 누군지 제가 잘 못 봤습니다.
게임을 시작할게요.
자, 점볼.
나이스 리바운드.
네, 저희 팀 잡았고요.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와, 좋습니다.
2점 슛.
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오른쪽 사이드로 벌리고 저희 팀 브루크님은 왼쪽 사이드로 벌리고,
어우, 완벽한 패스.
자, 계속 네, 상대팀 슈팅가드 저팔계님.
어우, 완벽한 패스.
자, 드리블은 치지 않고 스텝을 걷고 있죠. 마크슛.
멋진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블락.
오, 블락.
와우.
아, 불굴의 의지 좋습니다. 아, 역시 불굴의 의지죠. 네, 5대0으로 앞서갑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3연패 이후에 아, 출발이 좋습니다. 네, 기덩. 상대 빅이 좀 뚱뚱해 보이거든요. 팬더인가요 혹시? 자, 몸매를 보니까, 배를 보니까 나이스 페이크 슛 패스.
멋진 패스. 비켜. 패스 좋았어. 슛.
네, 미들 슛 들어갑니다. 7대2. 자, 현재 3연패를 당한 입장이기 때문에 꼭 연패를 끊고 싶거든요.
멋진 패스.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아, 패스 블록. 자, 오버패스 조심해야죠.
수비, 빨리 빨리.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야, 마크슛. 아, 들어갔습니다.
3포인트.
불꽃슛이네요. 자, 7대5. 2점 차 따라옵니다.
패스 좋았어.
나이스 패스. 노마크 슛 들어갑니다.
2점 슛.
자, 9대5.
어우, 완벽한 패스.
자, 강력한 방해. 리바운드.
리바운드.
나이스. 와, 저희 팀 브루크님 리바운드 좋습니다.
패스 좋았어.
아, 패스 블록. 오버패스 조심해야죠. 자, 제가 스크린으로, 자, 상대팀 가드가 한 명이기 때문에 공을 주로 못 가게 잘 막았죠.
올라간다.
자, 11대5. 자, 지금 상대팀의 수비를 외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포인트.
이 최악의 상황이죠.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같은 팀원끼리 싸우게 되면. 아, 나이스 인셉.
이젠 우리 차례다.
자, 서두를 필요가 없죠. 아, 오버패스 조심했어야 됩니다.
멋진 패스.
저는 저희 팀 이정환님한테 준다는 게 방금 오버패스가 저렇게 나갔네요. 아, 자, 경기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그냥 상대슛 던지죠. 아, 역시 항복합니다. 이게 같은 팀원끼리 싸우게 되면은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죠. 저도 솔랭을 하면 이런 일을 많이 겪거든요. 이기고 있어도 항복을 하는 경우도 있고 정말 다양한 경우가 많이 벌어집니다. 솔랭을 하게 되면은. 자, 다시 골드 4에 공 한 개까지 왔죠. 제가 매일 보통 한 경기씩 올리죠. 그러니까 경기가 너무 짧다, 좀 길게 올려달라는 요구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조금 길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연승이 될지 아니면 다시 패배가 될지. 저희 팀 원빅 투포가죠 현재. 아, 네. 기계팔 성현주님이 기계팔로 바꿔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라니스터 one big은 불안하거든요. 자, 하지만 제가 뭐 one big을, 솔직히 one big을 좀 선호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하지만 상대팀 브루크 이정환 권준혁, 아, 잘 바꿔주셨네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혼자 one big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자, 저도 one big 원컴포 원포가 상대팀도 one big 원컴포 원포가.
게임을 시작할게요.
자, 점볼.
리바운드.
아, nice. 저희 팀 잡았습니다.
패스 좋았어.
오, nice 기덩. 네, 좋습니다. 자, 점볼을 저희 팀 컴포님이, 성현주님이 잡아주셨죠.
패스 좋았어. 덩크슛.
Fake 슛 패스. 아, 마크 슛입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야, 첫 미들 슛이 마크 슛이 들어갔네요.
패스 좋았어. 점프.
어우, 더블 클러치.
잡았다.
아, 튀었습니다.
멋진 패스.
아, 뜻밖의 노마크 찬스가 났죠. Nice. 자, 더블 클러치가 튀면서 저한테 노마크 찬스가 났습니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아, 제가 놓쳤죠. 자, 스위치가 솔랭이다 보니까, 오, nice 리바운드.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밖으로 밖으로. 멋진 패스.
자, 솔랭인 만큼 스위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죠, 확실히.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스위치보다는 제 본 마크를 따라다녀야겠죠, 아무래도.
비켜!
아, 360도 풍차 덩크. 자, 제가 반응을 못했습니다, 전혀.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자, 그래도 6대4로 앞서고 있습니다, 제가. 저희 팀이.
올라간다!
Nice 더블 클러치. 자, 이번엔 들어가겠죠? Nice. 앞서 더블 클러치가 튀었기 때문에 연속으로는 거의 잘 안 튀기 때문에.
패스 좋았어! 덩크슛! 이젠 우리 차례!
Nice.
완벽한 패스!
자, block and pass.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자, 두 번은 안 당한다. 360도 덩크. 약간 그런 느낌이었죠. 운 좋게.
멋진 패스!
<laughs>
멋진 패스! 슈퍼!
자, 오, 블락.
빨리빨리 패스 좋았어!
자, 강화 덩크를 block and pass 당했습니다.
슈퍼 슈퍼 블락!
네, 또 360도 덩크.
슛!
아, 네, 블락을 했지만 불굴의 의지가 발동되면서 들어갑니다. 8대6.
이젠 내 거다. 수비!
어우, 스틸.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어우, 야, 이거 들어가겠죠?
슛!
야, 들어갔습니다. 8대8 동점. 자, 괜찮습니다. 저희가 현재 공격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망갈 수 있는 아직 찬스가 있습니다.
멋진 패스! 덩크슛!
Nice 기본 덩크 성공하면서 다시 앞서갑니다. 10대8. 자, 수비 하나 해야겠죠? 자, 어우.
멋진 패스! 슈퍼 덩크!
아, 더블 클러치 들어가면서 10대10. 자, 남은 시간 1분 2초. 자, 누가 먼저 수비를 성공하느냐 그 대결인 것 같거든요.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오, nice 훅.
Nice block! 수비 수비!
오, 블락. 아, 약간 블락 타이밍 늦지 않았나 싶었는데, 야, 멋지게.
어우, 완벽한! 올라간다! 공격탄!
오, nice block and pass.
어우, 완벽한 패스!
굉장히 높게 뛰어오르면서 블락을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우, 완벽!
상대팀 컴포님이. 아, nice. 더블 클러치 성공하면서 12대10. 아, 수비를 한 번씩 주고받았죠. 블락을.
멋진 패스!
자, 이거 수비 성공하면은 승리 할 수 있거든요.
슈퍼 덩크! 리바운드!
Nice. 야, 이게 튀었습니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저희 팀이 운이 좋네요. 이거 들어가나요?
2점 슛!
들어갔습니다. 14대10. 자, 4점 차 도망갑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슈퍼 패스 좋았어!
Fake 슛 패스. 오, 이거 노마크.
와우!
와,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이제 14대 13, 1점 차입니다. 21초. 이거 천천히 하면 되거든요. 이제 18초 공격권이기 때문에 18초를 다 쓰고 마지막에 먼 거리 3점 슛을 던져도 되긴 됩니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방금 위험했죠. 오버패스. 자, 이렇게 상대팀에 컴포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빨리 빨리. 패스 좋았어. 점.
아, 나이스 레이업 성공합니다. 이렇게 되면 또 위험한 게 뭐냐면 5초가 남았기 때문에 3점 슛이 들어가게 되면은 정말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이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들어가게 됐으면은 연장전을 가게 되는 거였죠. 다행히 들어가지 않으면서 16대 13 승리합니다. 야, 블락을 오랜만에 해결했네요. 자, 저희 팀 포가님이 10득점이나 성공해줬고요. 저희 팀 컴포님이 리바운드를 3개나 해줬습니다. 자, 골고루 각자 맡은 포지션에서 있어서 1인분씩을 다 잘해주셨죠. 야, 3연패 이후에 2연승 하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 오늘은 <laughs> 세 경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저희 팀 역시 자, 포인트 가드였지만 네, 컴포님으로 제우스로 바꿨습니다. 상대팀에는 브루크 확인했고요.
게임을 시작할게요.
그 다음에 스포, 포가. 자, 점볼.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야, 오랜만에 점볼을 제가 잡았는데 풀컷 당해서 위험했습니다.
멋진 패스.
Nice good 패스. 들어가나요? 들어갔습니다.
2점 슛.
자, 첫 미들슛 들어가면서 리바운드를 성공했지만 패스하는 과정에서 인셉이 터졌었죠. 그러나 루즈 볼을 저희 팀 슈가님이, 페이크 진우님이 잡아줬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저게 안 부딪히고 지금 사이로 잘, 돌파 패스.
패스 좋았어. 비켜!
야, windmill 덩크 허용하면서 2대2. 스포의 돌파 패스가 잘 쓰면 굉장히 무서운 기술인 것 같습니다.
패스 좋았어.
급정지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돌파 패스까지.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올라간다!
Nice 더블 클러치. 네, 들어가면서 4대2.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슛!
자, 오, 스페셜 덩크.
블락! 이젠 우리 차례다.
네, 방금 360도 풍차 덩크였죠.
이젠 내 거다. 수비, 빨리 빨리.
앞서 세 번이나 만났기 때문에, 오, 이제는 1인 alley-oop.
비켜! 우리 차례다. 어우, 완벽한 패스.
제가 반응이 늦었는데 1인 alley-oop는 늦게 블락을 떠도 되기 때문에 자, 연속으로 블락을 성공합니다. 아, 네, 지금 블락을 당하고 황당했는지 웃고 있습니다.
멋진 패스.
어우, 돌파 패스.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드리블이 화려하죠. 아, 닿지 않습니다, 손이. 리바운드 루즈볼이었죠.
슈퍼
와. 자, 모션을 보고 블락을 떴지만 늦었던 것 같습니다, 반응이. 자, 7대4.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서두를 게 없죠.
어우, 완벽한 패스. 수비, 빨리 빨리.
안전하게. 우와, 플라이 커트.
어우, 완벽한 패스.
야. 자, 안 부딪히나요? 와, 이게 진짜 정말 잘 지나가네요. 오. 아, 그래도 마크슛. 자, 칩 아웃. 아, 칩 아웃 실패했습니다. 리바운드 팁 shot 허용하면서 7대6 한 점 차. 아, 지금 코를 계속 파고 계십니다.
패스 좋았어.
지금 뭔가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아, 나이스 훅 성공하면서 7대6. 아니죠, 9대6이죠. 7대6에서 9대6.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아, 쑥 놓쳤습니다. 자, 덩크를 계속 왔기 때문에 골대로 올 줄 알고 약간 좀 예측을 한, 예불처럼 예측을 하고 움직였죠, 제가.
멋진 패스.
자, 거리를 잘 제대로 잡지 못한 미스죠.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빨리 빨리.
네, 저희 팀 슈가님이 무리하지 않고, 나이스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2점 슛.
네, 저희 팀 제우스님도 무리하지 않고 사이드 노마크 미들슛을 패스를 잘 주셨습니다. 자, 11대8. 자, 수비 좋습니다. 오, 자, 지금 상대팀 스포를 지금 제대로 잘 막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드리블이 와, 너무 화려해가지고 지금 보통 상대 스포는 보통 주로 두 명이 막잖아요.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가자.
슈팅 가드 막듯이. 나이스 더블 클러치. 둘이서 막는데도 지금 효과적인 수비가 지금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지금 또 순식간에 방금 거리를 벌렸었죠. 자, 마크슛. Nice chip out.
나이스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성공합니다. 자, 이거 크죠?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이 리바운드 방금 컸습니다. 노마크 3점.
3포인트.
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16대 10으로 승리에 굉장히 많이 가까워졌죠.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자, 강력한 방해.
나이스 리바운드.
와, 나이스 리바운드. 예, 색광님이 잡았습니다.
멋진 패스.
GOD 색광님.
저게 이제 글자가 원래 색이 안 보였으면 GOD 광님인데, GOD 광인데 이제 그 글자가 다 보여주면서 아이디를 서로 고치진 않으셨네요. 네, MVP, 네, GOD 광님. 아, 네, 골드 4에 공 3개까지 올라왔습니다. <laughs> 3연패 이후에 다시 3연승 하면서, 네, 이렇게 3연패 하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